안녕하세요. 저는 에디라고 합니다. 현재 19살이고 학생이자 모델입니다. 저는 오늘 인천 패션쇼에 왔는데 한복을 이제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를 가지게 되어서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또 전통 한복을 체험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시니어 모델 조미경입니다. 저는 오늘 인천 한복사랑 패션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모두들 멋진 모습으로 아름답게 이 패션쇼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기를 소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에서 온 박찬솔 파벨이라고 합니다. 여기 한국 패션쇼에서 이렇게 같이 활동하게 돼서 기쁘고 약간 처음 워킹을 하는 거여서 약간 떨리면서 긴장도 많이 되고 그렇습니다. 네, 뭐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뭐 지금보다 더 열심히 약간 이런 것들을 더 노력하면서 좋은 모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